안녕하세요, 메리입니다. 오늘은 엠버와 함께하는 동화 탈출맵이라는 탈출맵을 할 건데, 동화 탈출맵이라는 하트 탈출맵을 할 겁니다.
하하. 네.
위에서 떨어졌어요.
네.
맵의 이름은 동화 탈출맵이라고 합니다. 룰룰랄라, 오늘 책을 읽어야지. 책상에서 읽을까? 내 목소리 극혐. 내 목소리 극혐.
읽으세요, 아줌마.
책 읽는 중, 책 읽는 중. 이상한 기운이 돈다. 야.
재미로 해봤는데 미안합니다. 그 양털 부수라 그랬나? 근데 이거 뭐지? 양털 부수는 게 맞는 것 같아. <laughs> 양털 부셔.
카트 타삼. 우와. 카트가 없어요. 카트가 없어요.
미친.
안 돼.
걸어가자. 핵, 핵, 핵. 응, 여긴 제가 콩나무. 암튼 빨리 돌아와야 되는데 일단 하늘로 가보자.
어떤. 하늘로 가보자.
아, 개 짜증나는 점프가 있죠?
제가 점프를 진짜 못해요.
이거는 테론. 제가 콩나무. 여기서 막힌다. 여기서 막힌. 됐다.
저 점프를 진짜 못해요.
안돼, 안돼. 아, 잠만. 아, 실수.
점프를 진짜 못해서요. 죄송합니다. 제작자님 진짜 바카사장님 죄송. 아, 바카사장이야 몰라.
아니, 치트 쓰면 안 되죠, 아저씨.
아, 치트 아니에요. 치트는 뭐 물건 꺼내는 거예요. 잘 가세요.
야, 난 정직하게
그래, 넌 정직해. 야.
떨어져라, 이 새끼.
그래, 그럼 내 도움 없이 해봐.
어?
내 도움 없이 해봐.
뭔 도움? 나 지금 하고 있어.
아, 진짜 쉽네.
아, 야.
뭐.
위에 양털을 설치해놓으면 어떡하노?
네가 설치했다. 난 그냥 일자로만 한 거밖에 없다.
아, 렉 걸려서 떨어짐.
해.
먼저 가세요, 아줌마.
안 보이잖아요! 내가 언젠가.
에, 네가 가리고 있어서 못 가잖아요.
비켜봐요! 난 역시 돌고래야.
돌고래인 줄.
<laughs> 돌고래인 줄 나도.
아, 이것만 떨어졌다.
엠버가요, 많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요.
장애가 있어요.
매달 매달 100원만 주시면.
개짱난다. 이런 거 세스폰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아깝네요. 미친. 아, 진짜!
엠버가요, 욕을 많이 하는 애가 됐어요.
아, 뭐래. 아, 그 소스랑 그런 애 때문이야.
나이가 들더니.
난 정직한 어린이야. 이렇게 착하게 가고 있잖아. 그치?
<laughs>
양털 끼심. 솔직히 넌 정직하지만. 아씨.
넌 어쩔 수가 없다.
야, 요 위에 양털 좀 빼라, 이거 사. 머리가 부딪혀서 갈 수가 없잖아.
난 그냥 일자라고 했는데, 야, 이거 원래 그랬던 거야. 원래 그랬던 거라고, 바보야.
뭔 소리야?
원래 이렇게 일자로 있었다고.
아, 그래?
헐, 바보인 듯. 바보인 듯하다.
안 돼, 안 돼, 죽을 뻔했어.
여기 와서 떨어지고 싶지 않다.
아, 안 돼!
<laughs> 오호호호호호.
솔직히,
아, 떨어질 뻔했어.
어디지? 어디지, 여기가? 아, 메리야, 진짜. 아, 진짜. 아, 참, 그냥.
원래 일자로 그랬다. 그게 싫은 거 나도 어쩔 수 없다. 제작진님 마음이니까. 아, 근데 거미줄 걸렸어.
아, 메리 너무 정직하지가 않아요. 이런 탈출맵에 있는 점프맵은 제대로 해야 되는데, 제가 이 탈출맵의 정석을 보여드리죠. 그래. 아씨!
탈출맵의 정석을 보고 싶은 사람은 엠버티비, 엠버.
아, 메리 때문에 자꾸 양털에 걸리잖아요. 저기 아저씨.
아, 원래 그랬다고요!
아니, 그게 아니라고요. 그럴 리가 없다고요. 이 제작자분이 테스트를 한번 해보셨을.
진짜야! 아, 진짜야! 나 진짜 봐봐. 여기부터 일자야. 일자잖아. 나 하는 거 봐봐.
아이씨.
나
제작자, 진짜.
제작자 욕하지 마세요.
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하나요, 제작자님.
아예.